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장원영, 김채원,
된 밑에서 한 장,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, 다시 밑에서 한 장, 이제 마지막 한 장.
장원영, 김채원,
동작 그만. 밑장 빼기냐?
뭐야?
내 배하고 밑에서 뺐지.
김채원,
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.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. 너는 나를 졌을 것이요.
장원영,
그리고 주려는 거 이거
김채원, 산무포카,
아니야? 자, 모두들 보쇼. 정마다 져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?
산무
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.
채원이, 산무
급해 봐봐. 배 건들지 마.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.
산무
갖고 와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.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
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좋아.
포카,
산무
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 하고 내 건다.
산무
쫄리면 돼지시던지.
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씨발잖아.
장원영,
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오냐 내 돈 못하고 내 건다.
산무
둘 다 묶어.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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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. 사쿠라네? 사쿠라야? 내가 봤어. 이 씨발놈 밑장 빼는 걸 똑똑히 봤다니까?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? 뭐해 니네 형님 손 안.